혼자 논다.
안녕하세요. 일어났는데 저번에 못 먹고 온 마산아구찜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마산아구찜 먹으러 마산 동시장으로 가고 있어요. 가성비가 진짜 미쳤더라고요. 아구찜 맛있게 먹으러 출발!
딱히 검색해보고 온 집은 없어서. 와, 진짜 시장 분위기 좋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꿀에도 안 맵게다 꿀. 꿀은 아니, 꿀 안 맵게 꿀 안 맵게.
냉국 시원해. 카스 시켰어요. 멸치볶음. 기대가 진짜 커요. 마산아구찜 유명하잖아요. 미역줄기가 좀 매콤하다. 진짜 맛있다. 저 아구찜을 진짜 좋아해서 특히 기대가 커요. 아구찜의 도시에서 먹는 아구찜. 와, 냉국 시원하고 좋다. 원산지도 좋아요. 쌀 국내산, 아귀 국내산, 김치 국내산.
통을 하면 되지.
와, 대박. 한번 먹어볼게요.
나중에 그게 엣지가 지서 그래 라운드가 지갖고 잘 안 붙는다.
살이 엄청 근데 좀 작아요.
강화유리는 훔치는
가격이 싸서 그런가? 살은 엄청 크진 않고 이런 느낌?
16살 때부터만 지난한데. 그래서 내 개인 저리 마산으로 이사가 보나한테 내가 대림 이사가 보나한테는 그런 말하는 거야.
뭔가 맨날 먹던 아구찜 맛은 아닌 것 같아.
나는 주장에 엄청 나이가 그렇게 하면서 고마 그 가서 굳이 나랑 굳이
약간 부산에서 항상 먹던 맛은 아니고 산초, 방아가 안 들어간 아구찜. 막 엄청 맛있진 않은 것 같은데 맛이 없지도 않고 너무 맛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고 근데 15,000원인 가격을 생각하면 진짜 맛있는 거죠.
아까 알셀폰이나 유심을 또 사가지고 한 별걸 알셀폰 좀 알았을라.
짠!
벨트를 샀지.
그래도 15,000원에 아구찜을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대박적이죠.
아니 우리 옛날에 그 뭐고 그 BCS 사고 왔다 이따이가. BCS 먹을 때 이거 먹고 나서는 017을 썼어.
살이 조금 미니 사이즈긴 해요.
017 쓰다가 이제 그 다음에 010으로 바뀌면서 내가 이제 KT 썼거든.
그리고 아구가 국내산이라는 점.
난 그때까지 017을 썼다고. 근데 벌써 몇십 년 전이지. 안 되는데 임대폰을 그러면 대폰을 주라면 전화기 공짜로 준다고. 그럼 이 말대로 유심 침해가 그런데 가야 이 사람은.
뒤에 손님이 오셔서 자리 옮겼어요.
전화기 전화. 그럼
우리 보통으로 해가지고 있어. 예? 보통으로 해가지고
되나?
매운맛 안 해도 충분히 매콤해요.
집에서 먹어도 돼.
고춧가루 맛이 많이 나는 아구찜 맛?
근데 안테나가 아니 내 그 됐다가 안 됐다가 막 이래 하는 기라. 그래 하나도 이해가 안 가. 그럼 안테나가 문제가 있는 기라. 근데 이제 안테나를 교체를 하려고 하면 유심칩 이제 요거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바로 그냥 다 겨우 집 앞으로 그러고 때 그러고 심마 배가 꽁 바로 그
콩나물.
그거는 좀 다르잖아. 아니 살색. 아, 그건 좀 다르고.
짠.
한 달만
이런 살이 맛있는 살.
이래 하냐 이러면
제가 좋아하는 아구 껍데기. 희한하게 이런 껍데기가 저는 좋더라고요.
한 20일
자리가 없어.
사장님, 라면사리 하나만 주세요. 라면사리요. 네. 근데 양이 좀 작긴 해요. 콩나물은 많고 고기 없음, 다 먹고 없음. 아구찜 꼬리 마지막 한 점.
오픈 안 하고
오늘 가게 특징은 가격이 너무 좋은데 확실히 아구는 작고 아구 살은 양이 작다.
근데 누가 이제 아는 지인이 하다가 뭐 여건이 안 돼갖고 그러니까 자기가 좀 해보고 잘 되면 인수하고 잘 안 되면 뭐 낚시를 하고 조건에 그냥 다 시작하니 그리 이야기하니까 무슨 말이
근데 15,000원이면 감사하게 먹어야 된다. 한 줄 평. 냉국. 먹다 보니까 이 맛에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. 오, 감사합니다. 오, 라면사리. 와, 다 비빔.
집에서도 누가 잘 됐다. 안주로 다른 거나 많은데 왜 우리 집은 안 먹고 고기 맘으로 이 말 아이가.
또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진짜 사람 많이 와요.
나는 그 빈대주 아닌데 그 집은 별로 되더라.
지금 만석이에요.
그 이제 사람이 이제 오늘 가게 들어가면은 좀 편안한 집이 있고 그런데 나는 아시마 장사인데 주인장 뭐하고 상관있나?
짠!
그게 가게가 편해야지. 이 사람이 이런 거 있다니까. 이 사장님이니까 오면 뭐.
여러분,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. 제가 생각했던 아구찜 맛이랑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15,000원에 가성비 흘러내리게 잘 먹고 왔습니다. 다른 마산 아구찜도 너무 궁금한데 마산을 좀 자주 와야겠어요. 마산 아구찜 집 좀 군데군데 여러 군데 다녀보고 싶은 그런 느낌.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